말을 안 하네.
나 이거 왜 찍는지 알지? 어? 너가 브이로그 찍어달라 해서 나 하는 거야.
당황 그 자체.
아, 왜 설명 안 하고 보여주기만 해. <clears throat> 안 본 티 낼 거야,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클리어. 지성역사. 그리고 이거는
맛이 어때?
아유, 나 근데 아까 너무 헛갈리면 못해가지고.
아, 그러지 말고 먹으라고 그냥. 어야. 감자.
야, 여기 부담돼서 못 먹어. 야, 나는 체하면 얘 때문이다. <laughs> 진짜.
강릉에 도착한 소감 얘기해줘.
아, 매우 설레고. 이 기운이 어딨어?
아, 이렇게 조롱을 해? 없는데?
야, 나 근데 웅성웅성 웅성웅성 하면 웅. 대박 대박 대박. 언니!
뭐 먹어, 뭐 먹어?
김? 곱창 돌김.
포토존인데 여기가.
어야, 문어다리 문어다리. 야, 이런 데서 원래 이거 알지?
뭘 알아?
여기서 먹는 척 해줘야 돼. 아쿠아리움이야? 근데 여기 여기서도. 야, 너 여기 앉아봐, 기현아.
야, 여기 손 한번 흔들어.
어머니, 어머니. 우와, 저 다리 뭔데?
이쁘다 저거 다리.
어.
<laughs>
아이스 커피. 겨울엔 1인실. 겨울에 2인실이라고?
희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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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무릎 꿇고 먹기로 했어.
어, 그러니까 얘가 좀 아유, 아유. 아유. 무릎 운동 좀 하고 왔거든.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거든.
혹시 무슨 생각으로 1인실을 예약하신 건지 들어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저도 많이 당황스럽고요. 그러니까 뭐 2인도 아니고 1인을 해놨냐 나는. 야, 그래서 너
이거 오랜만에 <laughs>
우리가 사랑했다면, 우리가 사랑했다면.
와, 이렇게 시키지도 않은 무반주 노래를 해? <laughs> 누가 노래 시켰냐고.
아씨, 그만해 이제.
기스타.
<laughs> 야, 뭔데 이거?
야, 근데 배경이 너무 별로잖아.
아, 몰라?
이게 왜 되게 예쁘던데?
<laughs> 야, 아니, 회.
예쁘게.
야, 이거 뭐야? 너무 그거야.
야, 언제 이렇게 썼어?
내 선택은?
아, 너무 근데 분야가 달라. 근데 진짜.
어, 야, 좋다, 좋다, 좋다.
하나, 둘.
도우미 개쩌는데 너? 어, 뭔가 이거 화질이 되게 괜찮아.
모든 영상이 다 똑같은 목소리만 있어.
열어 루루루루루.
아, 이 세기말 BGM <laughs> 너무 동년배라고. 누가 끓였어?
나영.
그러면 끓인 사람을 찍어줘. <laughs> 귀여워. <laughs> 뭐 입이라도 털어.
이걸 어떻게 갑자기 할 말이 어딨는데.
네, 나도 털고 싶어.
아, 너무 너무.
뭐 두피 마사지를 한번 해드릴까요?
<laughs> 네네네.
에?
네네네.
뭘 하는 건데?
동영상 찍는잖아.
야, 우리 감옥에 갇혀있어 혹시?
<laughs> 초점. 아, 야!
뭐지 그런 거는? <laughs>
다 나온 거야? 한 장 나온 거지?
나오고 있어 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괜찮은지.
오! 제가 그러면 타르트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해줘.
아, 빵이 너무 많은데? 겨울 생딸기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왜 이상하지 말이?
말하려다가
뭘 잘못했지?
어때?
뭘 찍었지?
어?
우리 뒷모습 한번 줘.
그러면 자기 나영 이런 거 M 하나씩만 딸까?
아, 그러자.
M G S H.
H. 지금 고백하는데?
어, 야! <laughs> 아, 야, 문장은 끝내야지, 이정아.
그래. 야.
아니야. 근데 있잖아요.
우리 팔.
브이로그에 우리의 목소리가 나오는 거야?
당연히 나와야지.
근데 약간 배경음악 깔리는데 음악보다 우리
아, 진짜?
아니야, 안 깔아, 안 깔아.
목소리 안 깔아?
무반주야, 우리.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야, 무반주라고?
다큐멘터리 아니야? 그러면? 브이로그가 아니라?
인간극장인데? 야, 어떡해, 야, 우리.
우리 무반주로 갈 거야, 무반주로.
오늘 이런 얘기할 때 off the record 한다고 나랑 약조했었지 않나?
무슨 약조야?
어.
너 손도 같이 꺼.
너 먼저 시작해.
에이구.
이거.
반성하고 싶지가 않아, 이딴 식으로 하면. 성우 느낌 약간 그 먹혀야 돼. 어린데.
어, 맞아.
잘 먹겠습니다.
다고?
어? <laughs> 야, 너무 그건데?
왜?
아니, 좀 그래, 얼굴이.
야, 너무 근접이야, 근데.
아니, 근데 너 찍으라니까 앵글이 갑자기 너무 내려왔어.
어, 예, 어? 아, 그럼.
내 얼굴 안 나오는 거 봐.
그러니까 너무 내려왔어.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아, 난 당연하지.
나 어서 좋아.
이정아! 이정아, 이정아.
어, 눈치챘어, 이제.
지금 어디를 가고 있지?
야, 나 그걸로 할걸.
다시 해, 다시. 아, 손 안 나왔어.
아우! 어, 다시.
야, 뛰어가니까 애들이 뛰어가는
어디가 좋아졌지?
계속 거라 한번 하고 내가 한번 뛰어갈게. 계속 거라 해줘. 왜 안 해주지?
자, 계속 끄라!
또라이 아니야, 쟤?
Sing a happy song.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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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Smurf the whole day long. Smurf along with me.
어, 야, 돌았어. 야, 막걸리도 강릉 막걸리고 식혜도 약간 뭔가 조금 느낌이 다르다.
붙어 있는 것 때문에.
에.
진짜 또라이야.
그런 말 하는 거 봐.
최고의 담배 냄새, 식감. 다 미쳤어. 여기가 진짜 제일 맛있다.
어.
아, 너무 좋았고. 아, 근데 남는 게 엉진의 꼬막이랑 오모리 김치 라면밖에 없어.
어?
야, 우리와 함께한 시간이 어땠어?
야, 그거 좀 속상한데?
함께한 시간?
우리와 함께한 시간 어땠어?
아니, 좋긴 했는데 꼬막보다는 별로였어.
<laughs>
꼬막에.
다음부터 빼고 셋이 다녀.
어, 어때, 어때?
야, 너무 재밌었지.
아, 좀 별로야. 잠깐만.
너무. <laughs>
너무 그래? 아, 진짜?
야, 이게 무슨. 야, 너무 가까워. <laughs> 촬영 거부할게.
아,
너무 가까우니까 촬영 거부할게.
야, 이건 나도 편집하는 그게 있지.
별로 안 가까운데? 오케이? 멀어질게.
아, 씹으려봐, 씹으려봐.
씹으려봐?
어.
<laughs> 어렵네?
오, 야, 근데 진짜 주문진에 있어, 너.
가장 좋았던 점, 가장 좋았던 점. 가장 좋았던 점, 가장 좋았던 점.
날씨가 너무 좋았지.
아, 어? 어?
날씨가 함께 있는 사람.
실습 잘하시고 학교 열심히 다니시고.
이거 우리에게 남기는 소감이 있단 거라고? <laughs> 지금 이제 방학한 사람들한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laughs> 진짜 별로다.
너무 재밌었당, 요번 여행.
어우, 야, 여기 얼굴 너무. 인가? <laughs> 저희는 해산합니다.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죠?
알람 설정은 필수!